해야지. 차렷 1번 주자. 차렷 예의 바르게. 삼팡이. 자, 출발하세요.
아빠 이거 좀 들어줘.
철팡이.
엄마. 오케이, 내 차례.
1번 실패. 자, 2번 갑니다. 할 수 있어.
아빠 주머니에 카피바라.
오케이. 자, 3번.
아니.
다시 넘어가면 안 돼.
아빠 이거 넣어주라고.
넘어가면 안 돼.
아빠 이거 들고 있어.
다시. 아, 5개 실패. 자, 다음. 오케이. 도전. <laughs> 아, 화났어요? 오. 자, 네가 한 개만, 한 개라도 넣으면 네가 승리하는 거야. 오.
왜 오빠랑 로우 몇 개 나오는데?
아, 빵개. 화났다, 얘는.
마지막.
오케이. 여기까지. 자, 인사.
아빠 이거 뭐야? 아빠 이거 뭐야?
오케이. 한 개. 로는 그래, 한 발 더 앞에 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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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둘. <laughs> 그래도 못해. 아니, 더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한 발, 뒤로 한 발. 뒤로 한 발. 그거는 반칙. 그건 반칙. 그래, 거기, 거기, 거기. 거기서 해야 돼. 공정하게. 그래, 오케이. 그래도 너 형아보다 한 발 간 거야. 오, 아깝다.
나도 저렇게 됐었어.
까비. 빨리 넣어. 너 두 번째에서 넣으라, 이거. 너는 두 번째에서. 자기 자리에서 넣으라고, 루오야. 거기서. 선 지키고, 로운이.
못한다고.
자, 먼저 넣으면 돼. 먼저 넣으면 돼. 루오는 한 발 앞으로 가. 중간에서 한 발 앞으로.
아니.
에이, 괜찮아. 루오야, 너는 너 저기 가라고.
여기 아니야.
너 거기 아니라고. 루오 거기서. 아니야, 아니야. 안 들어갔잖아. 못 봤잖아. 확실해?
나도 여기 있길래. 이루 너 여기 아니라고.
어? 가능성 있는데?
너 저기라고 중간에. 해라.
어, 넣었다. 승리! 삼박이 승리. 우승!